쌍암공원 어, 동물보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저희가 개, 고양이 식용금지 어, 서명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어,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는 시민분께는 어, 반려동물 간식, 영양제, 배변 봉투, 볼펜 등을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으며 어린이들에게는 오색 풍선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어, 이 캠페인은 앞으로 연말까지 어, 총 열 차례에 걸쳐서 공공기관, 어, 시민공원, 지하철역 등에서 차례대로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이 캠페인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최약자인 동물과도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생명 존중의 장이 되길 바라며, 이 행사를 계기로 보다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가 정착되어 반려인뿐만 아니라 모든 시민이 함께 참여하고 이야기 나누고 공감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날씨에는, 날씨는 캠페인 참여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예요. 예, 따뜻한 봄볕 그리고 어, 시원한 바람이 지금 같이 불어주고 있어요. 평년보다 기온은 조금 높지만 적당히 바람도 불고 아, 가로수 그늘도 있어서 큰 불편 없이 예, 찾아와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어, 주말이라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오신 분도 계시고 반려견과 함께 예, 산책을 어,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오늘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서명에도 참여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